반갑습니다. 서준파파입니다. 오늘은 수이코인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차트 분석 후에 제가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제 깜짝 선물 많이들 기다렸었을 텐데 한 달 만에 제가 다시 한번 또 가져왔고요. 저번에 깜짝 선물로 제가 어떤 거 드렸죠? 솔라코인 드렸죠. 솔라코인 일주일 동안 200% 상승하면서 많은 분들이 수익을 만드셨는데 이번에 가져온 코인도 똑같이 강한 상승력을 보여줄 코인입니다. 그럼 수이코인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수이코인 제가 이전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업비트에 상장을 했었을 때 약 1400% 상승 후에 지금 상장을 했다라고 말씀드렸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좋은 호재가 나오더라도 이 1400%의 가격이 올랐기 때문에 이거를 커버하는 거, 단기간에 커버하는 거 정말 불가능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날 상승률이 좋으니까 이거 좀 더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기대감 때문에 잡으셨던 분들 지금 거의 40% 가까이 빠졌습니다. 지금 손실들을 많이 보고 계실 것 같은데 수이코인 같은 경우는 이미 상승을 많이 했기 때문에 진입하지 마시라고 말씀드렸고요. 지금 딱 상장한 지 딱 20일 지났습니다. 20일 동안 뚜렷한 상승은 없었고요. 해당 상승은 어차피 이때는 코인 시장이 다 좋았기 때문에 시장빨 때문에 올랐다라고 보시면 되고, 지금 수이코인을 보유하고 계시는 분들은 계속해서 하락하고 있는 부분들을 계속 보고 계실 거예요. 제가 고점에 잡으셨던 분들 어떤 식으로 대응해서 빠져나와야 되는지 말씀드릴 테니까 너무 속상해하지 마시고 희망 잃지 마시고 포기하지 마시고요. 우선은 지금 수이코인뿐만이 아니라 지금 나스닥도 많이 하락을 하고 있죠. 나스닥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이유는 지금 부채한도 협상 관련해 가지고 계속해서 어떤 뚜렷한 이야기가 나오지 않으니까 이거 디폴트 되는 거 아닌가라는 그 우려의 목소리 때문에 많은 시장들이 죽고 있습니다. 미국이 만약에 디폴트 현상이 일어난다면은 주식이 거의 40% 가까이가 빠질 거고요. 그렇게 되면은 자연스럽게 이 비트코인들이 올라야 되는데, 왜냐면 대체자산군으로 분류가 되니까. 근데 지금 비트코인도 좀 주춤합니다. 이유는 아시겠죠, 다들? 6월 15일 날 있을 금리 인상 발표 때문인데, 금리 인상 발표가 어떤 식으로 날지, 만약에 진짜 실제로 디폴트가 일어나게 되면은 금리 인상이 동결이 될지, 아니면은 우려의 목소리처럼 다시 또 인상을 할지, 이 부분에 대한 그런 방향성이 나오기 때문에 비트코인 같은 경우도 계속해서 하락한다고 보시면 되는 거고요.
지금 이 문제뿐만이 아니라 오늘 펜타곤 근처에서 폭발 사고도 있었고, 일본에서 지금 트래블 룰 도입한다고 하기 때문에 좀 악재들이 많이 쏟아지고 있는데, 우리에게 좀 희망적인 소식은 예전에 불장 때 혹시 기억나시는지 모르겠지만 이 중국에 있는 자본들이 많이 들어와서 거래대금이나 거래량들이 많이 들어왔었습니다. 그렇지만은 지금 중국의 자본이 코인 규제로 인해서 많이 빠져나가면서 하락을 면치 못했죠. 하지만 6월부터 홍콩에서 이제 코인 거래를 가능할 수 있게끔, 개인이 코인 거래를 가능할 수 있게끔 허용을 한다고 합니다. 그럼 어떻게 보면은 새로운 외부 자금이 들어오기 때문에 거래 대금과 거래량 다시 한번 또 상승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그런 희망적인 이야기도 있습니다. 하지만 우선적으로는 지금 수이코인 탈출하는 방법이 중요할 텐데, 수이코인 고점 잡으신 분들은 제가 전략적으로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전략적인 방법 계속해서 설명해 드릴 거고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늘 300% 상승할 수 있는 급등코인 깜짝 선물도 잊지 마시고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신 다음에 영상 계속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얼마 전에 구독자 한 분께서 이 비트코인 SV에 물렸는데 좀 도와주세요 하고 이렇게 문자를 주셨습니다. 상당히 높은 지점이기 때문에 빠져나오기가 쉽지 않아 보였는데 제가 분석 프로그램으로 해당 종목 돌려보니까 이 세력들이 끌어올려야 되는 특정 구간 얼마 남지 않았더라고요. 그래서 상세히 제가 설명을 해드렸고요. 바로 지금 물 타시면 별로 의미가 없기 때문에 조금 기다리시면서 추가 매수 지점 다시 한번 기다리라고 말씀드렸고요. 세력들 다시 한번 진입하는 구간 확인하면서 수익으로 만들어서 나오셨습니다. 코인으로 충분히 수익 만들 수 있습니다. 정확하게 분석만 가능하다면 충분히 가능하고요. 혹시라도 가지고 계시는 종목 이 대응 방법 궁금하시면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십시오. 제가 대응 방법 작성해가지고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깜짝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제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가끔 깜짝 선물 가져오고 있고요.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깜짝 선물 받아갈 수 있으시니까 오늘 처음 제 영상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데이터를 맹신하는 사람으로서 이 데이터를 좀 분석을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시겠지만 이 코인 시장은 100명 중에 10명만 수익을 얻습니다. 나머지 90명은 갑자기 급등하는 거 타고 개미들 터는 거 타면서 손실을 보시거나 제대로 된 정보가 없으니까 항상 어떤 식으로 대응해야 할지 잘 모릅니다. 이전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4월달에 깜짝 선물로 솔라코인이랑 스택스코인 가져왔고요. 단기적으로 200% 가까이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코인도 해당 코인처럼 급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가능성이 있는 코인이고요. 간단하게 좀 말씀드리자면은 해당 코인은 벌써 수급 보고서가 나온 상태입니다.
해당 코인은 재단에서 투자를 받고 있고, 이 재단은 이제 해당 코인의 일정 부분을 지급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지금 시장이 많이 죽으면서 가격이 하락을 했는데, 이 재단에서는 지금 손실이 어마어마하기 때문에 자기네들이 추가 매수를 함으로써 조금 더 가격을 조금 낮춰야 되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럼 당연히 수급이 몰리면서 가격은 올라갈 거고요. 재단에서 어마어마한 투자가 들어오면서 시총도 증가할 겁니다. 그러면 코인이 탄탄해지기 때문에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제가 분석과 backtesting이 끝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제가 예상하기로는 300% 이상, 최소 300% 이상 급등할 종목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님들도 이번에 수익 안겨드릴 테니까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저는 유튜브를 활성화하는 게 목적이기 때문에 아무런 대가 없이 정보를 드리고 있고요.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좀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저를 믿고서 이 코인 진입하셔도 손해볼 거 전혀 없습니다. 정확하게 분석해서 공부하면서 들어가기 때문에 같이 수익 얻으시면 되시고요. 이전에 솔라랑 그 스택스 드렸을 때도 이 구독자님들 반신반의하면서 소액으로 진입하셨죠. 하지만 결국 큰 수익 얻었습니다. 200% 가까이 상승을 했고요. 오늘 가져온 코인도 해당 코인처럼 상승할 수 있는 충분한 여력이 있으니까 한번 제가 말씀드리는 코인 어떤 건지 한번 보시고요. 결국은 어찌되었든 수익 만드는 방법만 아시면은 충분히 코인으로도 돈 벌 수 있습니다. 해당 코인은 하단의 번호로 보내주시면은 코인명 바로 오픈할 거고요. 오늘 하루도 힘내시고 절대 포기하지 마십시오. 인생은 언제나 좋은 날이 오기 마련입니다. 여기까지 서준파파였습니다. 제가 수년간 연구 끝에 개발한 급등 코인을 찾는 자동 AI 분석 프로그램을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시중에서 자동 프로그램을 최소 500만원 정도 주시고 구입하신다고 들었는데, 저는 유튜브 활성화 목적으로 무료로 제공해 드리는 거니까 엄한데 돈 쓰지 마시고요. 좋아요와 구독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프로그램은 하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사용 방법이랑 프로그램 파일 보내드릴 거고요. 살짝 어떤 식으로 작동하는지만 살짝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전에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이 바둑기사 선수와 경합을 치루었는데요. 이 알파고라는 AI 프로그램은 이전에 바둑 선수들이 대국을 했던 모든 수를 분석해서 어떤 수를 착수하면 여러 가지 방법으로 유리하게 대국을 이끌어가 승리하던 방식인데요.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도 이전에 세력들이 들어와서 물량을 끌어올리는 패턴이나 중요한 지표 발표 전 움직임 등 모든 차트의 데이터를 취합해서 계속해서 감시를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밥도 먹고 일도 해야 하기 때문에 물리적으로 24시간 동안 차트를 보고 매매하기는 어렵습니다. 네, 이 부분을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이 대신해서 도와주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럼 프로그램이 어떻게 작동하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만든 급등 신호 탐색기는 아주 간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탐색 버튼만 누르시면은 과거의 차트를 계속해서 분석하면서 신호를 잡습니다. 제가 만든 AI 급등코인 탐색기가 어떤 식으로 신호를 잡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급등 신호 탐색기가 이런 식으로 몇 초 단위로 분석을 하고 있다가 과거에 급등을 했던 패턴을 찾아냅니다. 네, 여기 보시면은 코인명도 나오고요. 보시면은 진입 가격도 나옵니다. 해당 가격에 진입하면은 많은 수익을 얻을 수 있다라고 이제 추천하는 가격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여기 보이시는 이 77% 이게 신호 강도인데 이게 뭐냐면은 이 급등할 수 있는 확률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뭐 100% 수익 성공이라는 뭐 투자는 어디에나 없지만 이렇게 신호가 높으면 진입하기 좋은 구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프로그램에서는 보통 한 70%, 75% 이상의 신호 강도가 나오면은 진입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럼 탐색기에서 어떤 식으로 코인을 찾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은 솔라코인 진입하라고 나왔고요. 목표 수익률과 손절가까지 탐색기에서 나왔습니다. 이런 식으로 탐색기를 이용을 하시면 되는 거고요. 하단의 번호로 이메일 주소 남겨주시면은 제가 만든 AI 프로그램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